안녕하세요. 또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뮤직코리아 대면 팬싸 갑니다. 첫 번째 팬싸로 위드뮤 다녀오고 나서 바로 다음이 집샵 팬싸였거든요. 제가 이제 토요일에 갔었고 일요일이 집샵이었는데 제가 집샵 팬싸는 응모를 놓쳤었어요. 까먹고 있다가 놓쳤고 아 넣어볼 걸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뮤직코리아 공지가 떠가지고 오케이 넣어보자 하고 사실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그냥 뭐 되면 좋은 거고 이미 한번 갔다 왔으니까 안 되면 뭐 아쉬운 거지 하면서 당첨날에 언제 문자가 오려나 기다리다가 까먹고 밥 먹고 있었나? 점심때여서 밥을 먹고 있었나? 그러는데 갑자기 문자가 띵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올 문자가 없는데 하고 봤는데 뮤직코리아 육성으로 욕을 뱉었죠. 밥을 먹다가. 그래서 갑니다. 보러 스트레이키즈를 또 이번에는 팬싸템까지 챙겨서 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진짜 우는 소리 안 내고 꼭꼭 많은 대화를 하고 좋은 대화를 하고 와야지. 무튼 준비 잘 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와, 미쳤어요. 현재 팔월 오일 여섯 시 십팔 분 저 취캐팅 성공했습니다. 첫콘 가요. 와, 한 다섯 시 십 분 때부터 계속 한 시간가량 편집 깔짝깔짝 조금씩 하면서 컴퓨터로 취소표 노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결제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믿을 수가 없어서 바로 눈 땡그랗게 뜨고 예매했어요. 갑니다. 저도 첫콘에 드디어 취소표 못 잡으면 어떡하지 진짜 걱정 많이 했었는데 에프 이 구역 육백 번대입니다. 하, 제가 스탠딩은 처음이라 잘 갔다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저는 그 전에 덕질할 때도 무조건 좌석으로 갔었거든요. 체력도 안 좋고 키도 막 엄청 큰 편도 아니고 사람 막 끼고 치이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이거라도 잡았는데 가야죠. 내가 포칸 다 빼놨어. 이게 칙칙 버전, 이게 붐 버전. 누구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
현진이 어떻게 이렇게 미남일 수가 있지?
말이 안 되지.
어, 아, 내 마음이 똑 떨어질까? 아우, 씨, 잠깐만.
뭘 봤는데 또? 이용복 차례인데?
그래, 이용복!
우리 용복이는 말할 게 없어. 어, 내가 나왔다니까? 내가 마음으로 나왔어. 웃긴 게 내 다른 스테이 친구도 용복이 어머님 이렇게 저장해놨어요.
어, 용복이 엄마 이렇게 나왔다니까. 어머, 우리 강아지가 여기 있네?
이번에 팬싸 가면은 승민이 얘기 좀 많이 하려고. 아, 승민이한테 미안해 죽겠어.
그러니까,
영상에선 티가 안 나는데 내가 진짜 손을 달달.
그러니까, 아, 영상에서 티가 났음. 개웃기네.
이거 칙칙이고 이게 붐이거든?
응, 응.
붐을 좋아하는 이유가 파란색 고양이.
아,
내 휴대폰 뒤에 이거 있는데 지금 휴대폰으로 <laughs> 촬영을 하고 있어서 양말까지 하고 있는 아주 최고의 포카. 아니 그거 오래 볼 거 뭐 있다고 여덟 컷밖에 없는 그거를 그렇게 오래 보는 거야? 그 그만 보시고요. 짜잔!
찬이가 진짜 미쳤다. 특히 잘생긴 게 현진이랑 찬이랑 진짜 잘생겼어.
근데 근데 아니 이용복 어떻게 이런 모자를 씌울 생각을 복슬복슬 모자를 씌울까?
그니까. 그니까.
더 귀여운 거 뭔 줄 알아? 팝업 가잖아? 인형에 씌웠어. 스키즈에 씌웠어. 난 팝업도 갔지롱.
자, 보세요. 붙어가지고 난리 많이 났었어요.
음,
님, 그 말 갖다 대면 안 보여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한 보자. 아니, 요 정도는 해야 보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바, 바, 이, 이러고 있었어요.
이, 나 갱팬 될 줄 알았는데 스트레이키즈 다 좋아하게 됐다니까?
아니, 님 그 속도로 뒤집어서 어느 세월이고.
음, 나 그냥 지성이가 너무 좋아.
현재 시각 새벽 두 시 반입니다. 팬싸 당일이에요. 또 안 자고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좀 괜찮지 않을까요? 팬싸 일정이 좀 많이 저녁이어서 그냥 숙소도 잡아놨고 카메라 대여를 하고 숙소 들러서 짐 내려놓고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비교적 저번보다는 일정이 그렇게 빡빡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물론 바로 못 내려와서 하루 자야 되니까 짐도 많아지고 숙박비도 나가게 됐지만 일단 일찍 자야 되기 때문에 날 밝고 다시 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못 잘 것 같아요. 또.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오늘 우리 스테이의 재밌는 드리블 기대해 볼게요.
맞다. 드리블이요? 형이 못하는 거?
드리블 말고 드립이요.
형 드리블 못하잖아요.
아니 드리블 말고 드립이요.
형이 참 드립은 잘하는데 드리블은 못해요, 그죠? 아, 아, 뭐 잘생겼다고?
<laughs>
<laughs> 시때르요, 시때르.
그럼 나를 봐.
어?
거울 보지 말고 그럼 나 봐.
저번에 혹시 위드뮤 팬싸에서 오백 원 얘기 엄청 했는데 기억나요? 저번에 진짜 아쉬웠어요.
왜요?
다시 영상을 보는데 오백 원 얘기만 계속하는 거야.
우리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딱 기억할 수 있잖아요.
어, 맞아.
너무 좋은 거예요.
혹시 거울로 그때 조준 잘못했다고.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오늘은 거울이 없네.
몰카! 일어나!
걸리적거리나 봐.
말 편하게 해도 되나요?
근데 말 편하게 해도 돼.
아, 당연히 말 편하게 해달라고 하려 했는데.
말 트자. 오늘 뭐 하다 왔어요? 숨 왜 이렇게 떨어?
지각하는 줄 알고 진짜 여기 사십 분에 도착했나? 그래가지고 억지로 오는 줄 알고 진짜 눈물 그렁그렁 하면서.
안녕, 좀 이따 봐요.
그때도 그랬어.
그러니까
어, 아, 기억해요?
이혼하고 싶 그랬었지.
그때 진짜 아쉬웠어요. 계속 민호 얘기만 하고 최 용복이라고 하니까 용복 얘기만 하고 해서 승민이에 대한 얘기를 하나도 못해가지고 진짜 집에 가서 속상해하면서 아 진짜 이번 팬싸는 승민이랑 얘기 많이.
아니, 괜찮아요. 뭐 우리 팀 얘기인데 뭐. 궁금한, 궁금한 거 있어요?
궁금한 거? 근데 말 편하게 해도 돼요? 승민이도 말 편하게.
내가 잘 못해 말을.
아 진짜 너무 미안했어.
진짜 해볼게 해볼게.
그때 승민이 얘기 못해.
아니, 그러지 마, 미안하지 마. 내가 미안해. 아,
얼굴 진짜 요만하.
더 작은데?
안녕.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피곤해 보인다고?
어.
대구, 대구 알아?
대구 알.
대구, 대구, 대구에서 왔어. 이거는 편지고, 이거는
특히 대구에서 왔다고?
사는 곳이 대구. 저기 경상도.
왜 이렇게 멀어?
몰라, 집이 거기네. 용복이 자주 보려고 서울 오고 싶은데.
그 얼마나 걸렸지?
기차 타면 두 시간 정도? 요거는 모자랑 장갑인데 장갑에 엄지손가락 넣는 구멍이 있거든?
어.
그리고 모자는 요거 똑똑 누르면 귀 움직여.
아, 너무 고마워. 진짜 너무 잘 쓸.
진짜로 용복이 보고 싶어가지고.
하품하면 하품하면 돼. 내가 이렇게 해줄, 해줄.
아니! 어떻게 내가 너를 보는데 하품을 하겠니?
해도 돼. 편하게 만나고 싶은 건데.
그리고 다이어트 하지 마.
다이어트 안 해.
하지 마.
안 해.
너무 말랐어 지금도. 나보다 더 말랐어.
아, 추워서 그래. <laughs> 아, 다 마, 맛있게 먹고 있어.
여기 귀 머리 삐져나.
아, 그래?
아, 아 이쁘다.
고마워. 이것도 해줄게, 내가. 진짜 오늘 와줘서 고맙고 많이 봐줄게, 내가. 알았어? 고마워, 오늘 와줘서 고마워.
또 왔네요.
어, 지금 보자마자 기억해주는 거.
아, 당연하죠. 다미?
어, 그때도 다미라고 해줬어요.
다미?
그래서 두 번째 보는데 말을 편하게 해도 될까요?
네, 완전 완전 편하게 해도 돼요.
찬이도 말 편하게 해줬었어요.
편하게 하는 걸로?
응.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제부터 친구야.
나 그때 찬이한테 되게 미안한 거 있었어.
왜요?
내가 너무 떨리고 찬이 얼굴에 놀래가지고 계속 잘생겼다 잘생겼다 근데 오해할 것 같은 거야.
만 한 거야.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잘생겼다고 그냥 한 거라고 생각할까봐.
아, 아니요, 네네네네네. 음.
근데 진짜 진심을 다해서 유튜브에도 올렸거든.
아, 그래요?
우리 첫 영상을 올렸어. 저번 위드뮤 팬 채널명 이름이 다미 그리고 스테이 브이로그 해가지고.
그래요, 알려주세요. 그냥 담이. 오, 와야 되겠다.
근데 거기 보면 아, 진짜 찬이 잘생겨서 진짜 잘생겼다고 한 건데 안 믿어서 속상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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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믿어줬으면 좋겠어.
아닌데 진짜.
진짜 믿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가리는 게 오히려 나아요.
아니, 아니, 진짜로.
다음에 또 봐요.
혹시 위드뮤 팬싸 때 봤었는데 기억해요?
기억해요.
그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
당연하죠.
정인이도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다미 누나라고.
알겠어요. 아, 그래?
<laughs> 응. 그때 엄청 긴장했는데 정인이가 그 꼰대 얘기도 먼저 해주고 해서 아, 나 진짜 다행이라 생각해.
그, 자,
머릿속이 새하얘져가지고 그때 첫 번째 차례가 창빈이었는데 창빈이 차례 때는 아, 아, 끝나가지고 우는 소리만 하고
아, 이러고
좋아, 좋아.
너무 속상해.
고향이 경상도였죠?
아, 대구 대구.
대구, 대구 맞아, 대구였어.
머리 너무 이뻐.
그래?
개인적으로 흑발파.
아, 흑발파? 나도 흑발파야.
근데 어, 몸들 다 이쁘긴 해.
아,
넌데.
안녕하세요. 현진.
위드뮤 팬싸 때 혹시 말 편하게 해도 된다고 허락 맡았는데 말 편하게 해도 돼?
어, 그렇게 하세요.
그때 첫 번째가 창빈이 순서였는데 아, 지금도 떨려서 목, 목소리가 그때 아, 떨리지 당연히.
네. 왜 떨려요?
니를 보는데.
아,
영상 찍은 걸 봤는데 망한 거야.
아, 우리랑 한 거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망
아,
그냥
첫 순서였으니까 그냥 내가 아무 말도 못하고 창빈이도 내가 막 얼어있으니까 그냥 참 후회 많이 했고.
네. 이제 좀 나아요?
아, 이,
아직도 떨리긴 해. 지금도 손 떨리거든.
아, 왜 떨고 그래요?
그래서 앞에서도 손을 왜 이렇게 떠냐.
커플링이에요?
커플링은 여기 없겠지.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왼, 왼손 약지.
타투 뭐 있어요? 화이팅! 어이. 안녕?
담이.
맞아, 그때도 그렇게 불러줬어.
그래.
그때 막 타투 안 아팠냐고 막 물어보고.
맞아. 나 타투 하고 싶다 했잖아.
기억하네?
그럼. 근데 하지 말라 했잖아. 팬들이 이러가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안 보이는 데다 해야겠다.
그때 진짜 창빈이랑 현진이가 평소여가지고 영상 찍은 거 봤는데 내가 계속 우는 소리만 내고 계속
왜 지원이 눈을 못 쳐다봐?
너무 떨려서.
떨려.
네가 이렇게 잘생겼는데 내가 어떻게 안 떠니?
어?
네가 이렇게 생겼는데 내가 어떻게 안
어쩔 수 없어.
아, 이걸로 할게요. 아, 이거 하지 말라고?
안 돼. 할 말 생각해야 되는데.
어, 무슨 할 말을 하고 할 준비했을까? 어, 나랑 피어싱 비슷하다.
아, 나 맨날 자기 전에 네 춤추는 영상 돌려보잖아.
어?
난 네 춤추는 거 너무 좋아해.
그래? 어떤 거 제일 좋아해?
잘했네. 뭐 먹으려고?
사실 내가 그 매니아 릴레이 댄스 영상을 제일 좋아해. 진짜 작두탄 것처럼 춤을 춰가지고.
앞으로도 작두 열심히 차볼게. 삼겹살.
I'm looking at the city devil on me. Heaven knows I made my.
あなたのアイドル。
승민 큰! 왜? 어. 어. 아이돌도 이런 거 입어도 돼. 누구의 팬일 수 있잖아. 근데 진짜 미안해. 나 좀, 조금 부끄러워.
뜨거운 코트를 가른.
어, 하이큐다. 잘할걸? 어, 하이큐.
형이 공으로 뭘 할 줄 아는데. 형이
아버님 있잖아요. 어. 일요일에요. 엄마가 사부님 집에 놀러 가도 된다 했는데 놀러 가도 됩니까?
자리로.
究極の愛。
댐이 타이틀 후보 아니었나?
용복아 귀여운 거 축하해.
칙칙붐!
자,
나 화장 십오 분이면 끝나는데?
와,
이게 편차가 큰 것 같아요.
와, 다 다르구나.
뮤직코리아 팬싸도 끝났습니다. 이번 후기는 편집된 부분들이나 뭐 이것저것 자세하게 말할 것 같아서 저번보다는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양해 좀 부탁드렸습니다. 더 잘 찍어보고 싶었는데 어째 첫 영상보다 영 못한 것 같아요. 일단 이번 팬싸는 하루 자고 오는 일정 때문에 짐도 많았고 캠 대여하고 이러다 보면 날도 덥고 이러니까 화장이 엉망될 것 같아서 캠 대여하고 숙소 체크인하고 화장 후에 이제 출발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평소에 계획이란 걸 전혀 짜지 않던 인간이라서 시간이 촉박했고 그래서 화장도 하다 말고 머리는 아예 못 만지고 산발인 채로 갔어요. 지하철 타면 도보 시간도 있어서 절대 입장 못할 것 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타고 갔는데 와, 이게 신호 걸릴 때마다 수명이 막 줄어드는 느낌이더라고요. 보통 팬싸 넉넉히 시작 이삼십 분 전으로 뭐 오라고 하는데 저는 약 십 분도 안 남겨놓고 도착한 것 같아요. 급하게 본인 확인하고 인덱스 붙이고 캠 꺼내고 하는데 와, 이럴 수가. 휴대폰 삼각대를 놓고 온 거예요. 망했다. 진짜 되는 게 없다. 나 오늘 왜 이러지? 입장하고도 진정이 안 돼서 그나마 머릿속으로 달달 외웠던 대화들도 다 까먹었고요. 아, 근데 또 와중에 초점은 계속 나가고 그래서 결국 제 차례 왔을 때 뭐 했던 말 또 하고 뻔한 말 또 하고 혹시 기억하냐, 대구에서 왔다, 뭐 떨린다 말고는 뭐 대화한 게 있을까요 제가? 기대하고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뻔하고 진부한 말만 하는 거 보여드려서 <laughs> 진짜 죄송해요. 할 말 없었던 거 아니었고 답정너 절대 아니었어요. 오해하셨을까봐 혹시 말해봅니다. 팬싸는 언제쯤 안 떨릴까요? 뭐 고작 두 번 가놓고 이런 말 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아, 그리고 말도 안 했는데 눈에 보이도록 제가 막 손을 떠니까 손 잡아주면서 막 왜 이렇게 떠냐고 했던 민호가 진심으로 고마웠어요. 이때 스키즈 스케줄이 막 엄청 극악이었잖아요. 사녹에 막 팬싸에 생방에. 근데도 불구하고 다들 티 안 내고 웃으면서 다정하게 맞아주더라고요. 특히 용복이 다음날 버블에 사실 어제 몸이 안 좋았다고 왔는데 그거 보고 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근데도 불구하고 저보고 피곤해 보인다고 말해주고 신경 써준 게 아 진짜 너무 아 말도 안 나와요 지금. 혹시나 싶어서 멤버들한테 기억나냐고 물어봤을 때도 기억난다고 해주는 게 너무 감동인 거예요. 솔직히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그게. 얼마나 많은 팬을 만나고 많은 대화를 나누면 스케줄이다 뭐다 정신 하나도 없을 텐데 그게 진짜 절대 쉬운 게 아닌데 저 큰일 났어요. 스키즈 재입덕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것 같아요. 적당히 좋아하는 법 진작에 몰랐어요. 아, 용복이 어떻게든 한 명 한 명 더 봐주려고 노력하고 팬선템 착용해주려고 노력하고 영상 봤으니 아시겠지만 진짜 막 엄청 자주 봐주고 인사해주고 리액션 따라해주고 의젓한 아들이 효도를 잔뜩 해줘서 후반에는 그래도 진정이 좀 됐어요. 생각보다 진심을 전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용복이는 한국말이 서툴렀을 때부터도 어쩜 그렇게 마음을 잘 전달했을까요? 용복이가 좋은 이유야 뭐 수없이 많지만 배울 점도 진짜 많다고 생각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팬이 된 게 뿌듯한 순간이 꽤 많이 와요. 그럴 때마다 대단하고 막 멋지고 저 또한 좋은 사람이 돼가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고, 아 이런 진짜 모두 사실 저랑 안 맞는데, 무튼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스테이 소녀분들도 살면서 꼭 한 번은 실물 영접 하시길 바라고 팬싸 가실 수 있길 기대할게요. 무엇보다 빨리 업로드하고 싶었는데 아 현생이 너무 바빴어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콘서트 이십사일, 이십오일 양일로 갑니다. 스탠딩으로요. 벌써 겁나요. 근데 기대되는 마음이 더 커요. 다들 콘서트 오시죠? 콩나물 시우가 돼서 열심히 즐기고 옵시다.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콘서트 영상은 아마 찍지 않을까요? 부족한 실력이라도 추억 남기기용으로 찍는 게 솔직히 너무 행복해요. 봐주시는 분들도 좋아해 주시고 이쁜 댓글 남겨주시고 하니까 더 뿌듯하고. 네, 무튼 그럼 다들 콘서트 때 봬요.